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현대모비스, 계룡건설, 네오오토입니다. 자, 자동차 섹터들이 요새 조금 주춤하죠. 예. 자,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뭐 추가 상승을 좀 못 해주고 있죠. 예. 자, 부품주들도 조금 생각보단 좀 더뎌요. 예. 자, 바닥에선 잘 올라오고 있지만 뭐 그렇게 물론 시장도 좋진 않습니다만, 예. 자, 현대모비스도 올해 어닝 서프라이즈가 뭐 이미 거의 확정이 됐죠. 자, 이 분기 실적도 영업이익 육천육백억을 거뒀어요. 예. 자, 그런데도 뭐 주가는 그다지, 예, 뭐 잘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예. 파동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약하고요. 그죠? 예. 약간 N자형인데 이것도 각도도 그렇게 신통한 각도는 아니에요. 예. 실적에 비해서는. 그죠? 여기도 폭이 좁아지고 이 정도밖에 안 되죠. 예, 조금 좀, 어, 탄력성이 좀 지금 현재 부족한 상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시장이 워낙, 예, 지금 좋진 않아요. 사실상 대형주 수급 들어오기가 만만치 않죠. 외국인들 수급도 왔다 갔다 하고, 예, 현재는 지금 매도세가 좀 강하다는 그런 특징이 좀 있습니다. 네. 자, 뭐 당연히 저는 더, 예, 갈 거라고 좀 생각이 돼요. 자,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기관이 지금 탑라인 여기서 뭐 계속 순매도로 대응을 하고 있어요. 외국인들은 오히려 좀 사주고 있는데 워낙 기관 파는 물량들이 좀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연기금 물량이 뭐 계속 나오고 있네요. 예, 그 자리가 또 칠월 딱 중순이에요. 이쯤부터, 예, 나오고 있다는 거. 이십구만 원 지지하면, 예, 더 좋았으나 아직도 N자 흐름은 변함은 없습니다. 예. 자, 여기 리턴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뭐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이십이만 원 이런 데가 좋은 자리가 되겠죠. 예. 그리고 현대모비스는 특징이 보시면, 아, 월봉도 보셔도 되고, 뭐 이런 날도 물론 있지만 이건 이땐 코로나 슈팅이니까 제외로, 예외로 한다고 해도 그렇게 막 활발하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예. 움직임이 좀 둔탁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상당히 뭐 대형주기도 하지만 굉장히 무거운 느낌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어쨌든 이십오만 원, 어, 다시 리턴 가능성 상당히 높죠. 예, 분명히 뭐 리턴을 할 텐데 이게 시간이 문제겠죠. 그죠? 예. 자, 대형주들 한번, 예, 내리막 탔다가 단기로 박스 흐름만 해도 내려가는데 한 달이에요. 올라가는데 한 달. 예.
요건 시간 감내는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십오만 원 돌파 실패하면 뭐 당연히 한번 덜어내는 것도 좋다고 저는 봐요. 예. 그리고 좀 장투해도 뭐 전기차 흐름들 뭐 이런 것들 감안할 때 현대차의 또 현기차의 어, 성장성 이런 걸 따져볼 때는 저는 뭐 충분히 예, 이십오만 원, 육만 원 통과해서 뭐 삼십만 원까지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삼십만 원까지도. 예. 좀 긴 흐름은 삼십만 원 보셔도 되는데 좀 짧게 대응하실 거면 예, 이십오만 원 돌파 실패하면 일단 예, 수익 매도 하시는 것도 예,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계룡건설인데 건설 종목들이 다들 좋진 않아요. 예. 뭐, 예, 지에스 아파트, 뭐 지하주차장 뭐 사건도 있었고, 최근엔 뭐 말도 안 되는 일들도 벌어졌죠. 순살 아파트, 그래서 뭐 그런 것들. 물론 뭐 계룡건설은 예, 주로 토목 쪽인데, 자, 뭐 건설, 뭐 토목 이쪽이 다들 좋진 않습니다. 예. 자, 마찬가지예요. 예, 계룡건설도 지금 수급 혜택을 전혀 못 받고 있죠. 예, 내려와서 박스도 치다가 점점 다운 박스하고 있죠. 예. 사실은 대부분 종목들이 이렇거든요. 예. 계룡건설이 건설사라 찍힌 게 아니에요. 사실상. 예. 대부분 종목들이 이렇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적도 좋아요. 계룡건설은. 예. 뭐 확실하게 뭐 천몇백억씩 많이 찍을 땐 이삼천억씩도 찍는 회사기 때문에 뭐 시총은 좀 작은 소형주긴 한데, 예, 좀 어, 건실한 그런 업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무 건전성도 좀 있는데 요새 그런 것도 있죠. 피에프 쪽도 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좀 건설 쪽은 항상 불길한 예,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예, 그리고 워낙 경기 동행주다 보니까 지금 경기 침체, 우리나라는 뭐 사실 느낀 체감하는 경기가 좋지 않잖아요. 그러면서 건설 쪽들이 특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봐요. 예. 자, 일단 단기 저항은 만 팔천 원이고요. 단기 저항은 예. 한 이만 천, 이만 이천 원 여기가 되게 고비라고 봐요. 예. 자, 뭐 월봉으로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 거의 수직으로 낙하했죠. 이런 음봉들 보시면 월봉, 음봉 어마어마한 음봉이죠. 그렇죠? 이렇게 지그재그로 빠진 것도 아니고 그냥 수직 낙하해 버렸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더 악성 매물이 더 많이 되죠. 예. 왜냐하면 서서히 내려오면 이게 온도가 적응이 되는데 이게 폭락식으로 떨어져 버리면 굉장히 매물대가 사납다고 봐야 돼요. 예, 그렇죠? 그래서 올라오면 또 그런 매물들을 더 많이 맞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예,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뭐 앞전에 또 신고가, 이건 건설사들 이건 전성기 때잖아요. 그죠? 예. 요거는 좀 뭐 힘들고, 예.
뭐 이런 것들 잘 올라오면 뭐 한 테마 잘 타면 삼만 원 정도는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저는 삼만 원 정도는. 예. 근데 일 차 저항선은 어쨌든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예, 그리고 삼만 원 정도가 갈 수 있는 그런 지금의 현실로서는 맥시멈이 아니냐. 예, 이렇게 좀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예. 물론, 예, 소형주들은 또 변수가 있어요. 뭐 다른 엉뚱한 테마에 속힌다든가 아니면 뭐, 예, 그런 것도 있죠. 정치 테마라든가 뭐 이런 것들. 예. 아니면 뭐 인수, 누가 인수한다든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또 좋은 흐름을 좀 볼 수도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네오오토인데, 자, 네오오토는, 예, 자동차 부품주예요. 그리고 여기 한번 상한가 한번 갔었죠. 여기서. 예. 이게 전기차 감속기를 자체적으로 설계했다. 그래서, 예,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예, 슈팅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뭐 그 이어지는 게 없죠. 이게 요새는 뭐가 잘 되려면 계속 뭘 쏴줘야 돼요. 뉴스를. 예. 자, 감속기 자체 개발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뭐, 어, 레퍼런스가 생길 것 같다. 뭐 기대가 된다. 뭐 리포트들 좀 나와야죠. 근데 실제로 네오오토가, 어, 소형주긴 하지만 굉장히 괜찮아요. 예. 성장성도 지금 가지고 있고 매출 영업이 계속 늘고 있는 추세고, 그리고 작은 종목치고 재무 건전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빚도 별로 없고, 예, 유보율도 높고 되게 괜찮은 종목이라고 좀 보거든요. 네오오토를. 자, 근데, 예, 막 이렇게 부지런한 종목이 아니죠. 딱 보면 티가 나죠. 이렇게 부지런하지가 않아요. 때 되면 올라가는 것들, 그죠? 예. 때 되면 툭툭 치고 죽고 툭툭 치고 죽고 이런 흐름들이 나오죠. 여기서도 보면, 그죠? 예. 윗꼬리들이 항상 이렇게 발생하죠. 특정 부분을 못 넘긴다는 거죠. 잘. 그건 뭐냐면 아직 누군가 제대로 만지질 않는다는 거예요. 예. 자, 보시면 일단 보호 지분이 상당히 높아요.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데 유통 주식수가, 발행 주식수가 칠백팔십칠만 주예요. 자, 그렇다면 돈은 팔사, 뭐 삼백만 주 좀 넘게 돈다는데 그것도 뭐 개인 투자자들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매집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없죠. 예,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결국은 뭐예요? 여기 사장님이 만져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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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로 상단, 그리고 대략적인 고점들 만 오백 원 정도, 예, 이렇게 보셔야 되죠. 자, 일 차적으로 한 팔천사백 원 정도가, 예, 일 차 저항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 저항 만 오백 원 정도. 예. 자, 요런 종목들, 뭐 플라로 라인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첫 플라로는 뭐 백 퍼센트예요. 예, 백 퍼센트 되돌림이 옵니다. 그래서 얘는 되돌림이 올 거고, 근데 최근에 워낙 테마들이 하나도 안 움직여요. 그죠? 예, 어제도 보셨을 거고, 뭐 그제도 보셨을 텐데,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얘도 코스닥이겠죠? 예. 네, 코스닥이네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뭐 부품주, 뭐 소재 이런 아무것도 안 움직여요. 그죠? 예, 그냥 에코프로만 눈 보고 있죠. 그것 빠지면 장 폭락하고 다른 애는 같이 빠지고, 장 오르면 에코프로 얘네들만 올랐다가 다른 애들은 또 빠지고, 예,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소외를 많이 받는 그런, 예, 수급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자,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는 거지, 얘는, 예, 굉장히 관리는 못 해주고는 있는데, 예, 매집은 아마 좀 튼튼하지 않을까. 뭐 대주주들이 관여를 하고 있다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게으르다는 표현을 제가 써드린 건 뭐냐면, 예, 그닥 큰 작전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직은. 예, 뭐 숨고리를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자, 근데 그러려면 뭘 보면 되냐면 과거 전적들을 보면 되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있었어요, 다. 이거 물론 코로나 때 슈팅이긴 하지만 절대로 인위적이 아니면 이렇게 움직여주지 못해요. 예. 자, 그렇다는 건 고, 예, 첫 파동 라인 여기까지 와 있죠. 그러니까 중요한 라인들이 어딜까요? 여기죠. 예, 그러니까 칠천오백 원 라인이 얘는 목숨줄이죠. 중심값이라고 봐야죠. 바닥에서. 뭐 지금 거의 칠천오백 원에 근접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분명히 얘는 이제 세력 컨선이 한번 분명히 또 온다라는 거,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칠천오백 원 밑에는 뭐 매수해도 상관없고, 물론 여기 깔려서 매수하는 게 더 좋겠죠. 근데 거래량이 이때는 아예 없을 거예요. 그죠? 예. 뭐 만대 이만 주도 나오네요. 예. 뭐 만대도 나올 겁니다. 분명히 거래 없으면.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보통 이럴 때 어떻게 되냐면, 이거 호가차 아무리 봐도 답이 없죠. 안 오른 거 답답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 거래 터질 때, 이럴 때 산다고요. 예. 그게 더 무섭죠. 그걸 알기 때문에 세력들도 거래 없던 종목들 툭 밀면 훅 빠져요. 그거 알기 때문에 일부러 땡겨놓고 거기서 밀어버린다는 거죠. 예. 그리고 심리도 잘 알죠. 거래 없는 종목 상 가기도 쉬우니까 올라가면, 예, 그때 참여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종목은 추격 매수하기 좀 좋은 종목이다. 예, 아니, 좋은, 좋다는 게 아니라 추격 매수의 우려를 범하기 좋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칠천오백 원 중심가, 일 차 저항 팔천사백 원, 이 차 저항 만 오백 원. 만 원까지, 만 오백 원까지 분명히 가요. 근데 오래 걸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최근 시장의 동향을 보면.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구독자 이렇게 세 종목이었습니다. 현대모비스, 계룡건설, 네오오토였습니다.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방 바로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